자, 여러분들 소식 들으셨죠? 결국에는 한화이글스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올 시즌 큰 기대를 모았던 라이언 힐리 선수 상당히 실망스러운 성적을 남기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방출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서 한화이글스는 새로운 외국인 선수를 뽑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헤르난 퍼레즈 선수가 그 영입 대상 또는 뭐 유력한 후보로 언급이 되고 있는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퍼레즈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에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퍼레즈 선수 영입이 뭐 확정된 것은 절대 절대 아니고요. 뭐 유력한 후보 중에 한 명이긴 합니다만은 여러분들 아직 오피셜 발표가 난 것은 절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퍼레즈 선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좀 빠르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퍼레즈 선수는 말이죠, 지금 메이저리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뭐 2루수로 표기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만은 모든 포지션이 가능한 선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메이저리그에서 총 10시즌을 뛰었거든요. 그런데 포지션을 보면은요, 1루수로는 20경기 뛰었고요, 2루수로는 146경기, 3루수로는 173경기, 유격수로는 54경기, 좌익수로는 63경기, 중견수로는 26경기, 그리고 우익수로는 87경기를 뛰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마운드에도 오른 적이 있었기 때문에 뭐 포수 빼고는 메이저리그에서 전 포지션을 경험한 뭐 유틸리티 선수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뭐 다양한 포지션 경험이 있는 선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로 한화이글스가 퍼레즈 선수를 영입하게 된다라면은 어떤 포지션, 2루에는 정은원 선수가 있고 유격수 포지션에는 하주석 선수가 있기 때문에 뭐 1루 포지션을 봐야 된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이저리그에서만큼은 1루수로 뛴 경기는 20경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하여튼 멀티 포지션이 가능한 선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또 여러분들 수베로 감독과의 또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같은 베네수엘라 출신이고요. 그리고 퍼레즈 선수의 커리어를 보면은 밀워키 브루어스에서 뛰었던 시절이 어떻게 보면은 또 퍼레즈 선수의 전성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수베로 감독 당시 1루 주루 코치 밀워키 브루어스에서 함께 했었던 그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로사도 코치도 베네수엘라 출신, 수베로 감독도 뭐 베네수엘라 출신, 뭐 서로 통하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뭐 수베로 감독이 잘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소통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일단 그렇다면 퍼레즈 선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뭐 포지션은 그렇다고 치고 이 선수가 과연 공격적인 면에서 어떻게 팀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단 이 선수의 성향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상당히 상당히 공격적인, 메이저리그에서 총 45개의 홈런을 기록을 했는데 그 중에 10개가 여러분 초구 홈런이었거든요. 그리고 출루율이 높은 그러한 유형의 타자는 여러분들 절대 절대 아닙니다. 무조건 약간 뭐 좀 치고 나간다라는 공격적인 그러한 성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메이저리그에서 397개의 탈삼진을 기록했는데 볼넷은 76개밖에 되지 않거든요. 출루율도 낮은 편이고 삼진율이 월등히 더 높다라고 봤었을 때 여러분들 다들 야구 전문가시기 때문에 느낌 오시지 않습니까? 무조건 약간 뭐 이렇게 치고 나가는 스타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퍼레즈 선수의 커리어를 봤었을 때 2016년 시즌이 어떻게 보면은 뭐 최고의 시즌이 아니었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물론 뭐 5년 전 일이기는 합니다만은 당시 기록을 보면은요, 홈런 13개 기록했고 타율 2할 7푼 1리, 그리고 도루가 34개였습니다. 내야수로서 이 정도의 기록이라면은 물론 5년 전 일이기는 합니다만은 당시 메이저리그에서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베이스볼 레퍼런스 닷컴을 보니까는요, 당시 WAR이 1.5를 기록했거든요. 뭐 이 정도면은 뭐 2016년 시즌만큼은 퍼레즈 선수에게는 최고의 시즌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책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총 메이저리그에서 10시즌을 뛰면서 실책이 35개밖에 되지 않거든요. 멀티 포지션이 가능하면서 실책수도 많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2016년 시즌 또 기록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빠른 공 타율이 3할 1푼이었고요. 그리고 브레이킹볼 같은 경우에 1할 9푼 7리. 하지만 변화구, 체인지업 또는 포크볼입니다. 타율이 2할 9푼 5리였거든요. 그래서 뭐 변화구에 무조건 약한 타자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슬라이더 또는 커브에는 약하지만은 뭐 체인지업에는 뭐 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가장 궁금한 게 지금 현 시점에서 어느 컨디션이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올 시즌 워싱턴 내셔널스에서 시즌을 시작했습니다만은 지명 할당이 됐었고요. 그리고 또 곧장 5월 말이었죠. 밀워키 브루어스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으면서 실제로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경기 감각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또 하지만 또 만약에 진짜 한화이글스와 계약을 맺게 되면은 자가격리 기간도 치러야 되기 때문에 다시 뭐 경기 감각을 되찾는데 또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뭐 모든 외국인 선수들이 그렇다시피 여러분들 퍼레즈 선수 또한 직접 와서 얼만큼 적응을 하냐, 여기에 모든 것이 달려있지 않을까 싶고요. 뭐 하지만 수베로 감독이 있고 또 로사도 코치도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적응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뭐 아직 뭐 구단의 공식 발표가 나온 것은 절대 절대 아닙니다. 저는 퍼레즈 선수의 기록들을 살펴보면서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약간 앤디 번즈랑 느낌이 약간 비슷하다라는 느낌도 들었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퍼레즈 선수 한때 메이저리그에서 제대로 자리 잡았던 선수였습니다. 물론 그 기간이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만은 한때 연봉 250만 불까지 받았었고요. 물론 뭐 최근에 흐름이 좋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일단 좋게 생각하자면은 멀티 포지션이 가능하고 발도 빠르고 빠른 공 잘 치고 또 수베로 감독과 소통이 잘 되는 외국인 선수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화이글스 올 시즌도 정말 좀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만은 퍼레즈 선수의 영입이 올 시즌 또 터닝 포인트가 여러분들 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